아이! 오, 야, 되게 깔끔하다. 어, 어디서 저런 캐릭터를 본 것 같은데? 이제 통발. 아이. 압박 미쳤죠? 망했죠? 자아도취 하다가 당하는 법. 아, 아파. 안돼, 이거 어떻게 이겨야 돼? 요렇게? 꽤 아파요? 어! 어! 아, 막았어야지. 아쉽다. 어, 한 판 져서 승률 구십팔 퍼센트예요. 통발. 나이스. 못 안고. 중단. 기원권. 나이스 카운터. 기원권 기다리고. 기원권 중단. 기원권 하단. <laughs> 이지. 막장 이지 게임. 기원권 중단. 원투. 기원권 원 원 나락. 기다리고 통발. 이거지. 어. 나이스. 말렸죠? 내밀만 타이밍이 지금 읽기가 힘들어가지고 리디아를. 어, 슬라이딩. 모르는 거 이제 앉겠지? 그렇지. 아, 막았어. 아쉽다. <laughs> 나락 사기야.
You win.
알트 에프 포는 재미없어서 <laughs> 알트 에프 포 사실 재미없는 건 아닌데 굳이 내가 클리어까지 해가면서 시간을 쓰고 싶지 않았어. 그 만약에 내가 유튜브에 이번에 올렸는데 반응이 괜찮다? 아, 그러면 클리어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 끝물이잖아. 그리고 알트 에프 포도 그런 상황에 내가 그거를 계속할 이유가 없었어. 이렇게 엇박 봤죠 방금. 통발한 다음에 자세 잡고 엇박으로 탁 치는 거야. 그러면은 상대가 앉을 수도 있고 내밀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러면은 맞잖아 잘. 이렇게 하면 상대가 어차피 어? 애매하게 느린데? 싶어가지고 내밀고 싶어질 수 있거든? 그럼 카운터 나고. 계속 앉으면 그냥 이지 걸어. 아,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죠.
Round three. Fight.
원, 투, 날로 먹기. 앉았죠? 이제 못 앉겠지? 오, shit. 원, 투, 투. 네, 밀지 마세요. 어, shit.
오, 오, no. 오, nice! 벽광. 아, 까비. 아! 아! 자세? <laughs> 자세 잡는 거 몰랐죠? 까비.
You win.
친구야. 친구야. 좋아요. 화랑이다. 아, 이거 화랑이 혼자 하면 연승 끊길 수도 있어. 혼자 하지 못하게 최대한 내가 혼자 해야겠다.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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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one. 그렇지. 움직이지 마! 와, 막았어. 카운터! 까비요.
K O.
야맹이 hi.
Round two. Fight.
오십이 연승 뭐냐고? 그러니까 뭘까 이게. 봤죠? 이지 거는 법. 제가 설명한 대로. 걔 혼자 했다. 완전 혼자 했다 이거.
Round three.
게임 혼자 하는 거죠. 샤인 콤보. One two. 와, 떴다. 아, 이거 뒤로 맞으면 안 아픈데. 아, 로아이를 하다니.
Round four. Fight.
통발 이득. 통발 형님. 통발 형님. 안 할 거지롱. 엄마. Nice. 가자. 무야호. 마무리는 이거지.
You win.
아, 제게 하필이면 잡다님을. 역시 무야호. 나락 중단. 멈춰! 그렇지. Nice. 일 라운드.
Round two. Fight.
와, 막았다. Nice! 이 라운드 좋아.
Round three.
이걸 마지막 라운드로 생각하자. 그렇지! 트럭 안 치웠다. Nice. 수고염.
Muszę wygrać w imię wszystkich Polaków. Walcz z honorem!
로우다. 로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아, 지난 멸망전 때는 쩔었지. 장난 아니지. 오다! 기어권! 어. 기어권 허치면 죽을까봐 무섭다. 연값. 기어권. 통발 깔고, 이득. 통발 깔고, 이득. 내밀 수 없어요. 플러스 팔이거든요. 모르면 맞아야죠.
Round two.
이제 통발한 다음에, 아, 쉣. 카운터 한번 노려봐야겠다. 앉아. 아, 그렇지. 세야. 엄마! 형이 왜 이렇게 잘 피해줘? 아, 카운터 났다. 망이야. 망함, 망함. 죽었나? 실수해라!
K O.
야비.
Round three. Fight.
오! 들게 해줘야죠? 달려. 무야호! 모르시는 것 같은데, 무야호! 바로 하시네. 죄송합니다. 아, 보라는 진짜 무지성 무야호 절대 안 되네. 쓰면 안 되겠다. 개무서워. 아, 하이킥! Nice! 움직일 줄 알았죠? 후!
Round four. Fight.
와, 대박. 정신없어. 앉았어. Nice easy.
이게 패턴입니다, 여러분. 좋았어.
You win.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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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트럭이다. 이거 견뎌내야 돼, 마킹아. 아이. 이거 견뎌내야 된다. 나락 중단으로. 어, 이런 걸 맞다니? 나락 위주로 가시는구만. 이거는 완전 이지걸기 싸움이라 먼저 끊어야 되는데? 아, 망했다. 가드로 이겨버리시는데? 내 연승이 잡다님에게 끊기겠구만. 어쩔 수 없지. 와, 저 개무서워. 와, 잘한다. 대박. 역시 트럭에 치였구만. 오십오 연승 여기까지. 아쉽다. 못 움직이죠? 모았다. 아, 나그네 <laughs> 리디아 처음 만났었어요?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하단 두 번 커키. 와, 이걸 숙인다고? 연구력 뭐야? 이지? 내가 이지 거는 거죠?
Round three. Fight.
와! 대박.
아! 아, 컷킥 쓸걸.
Round four. Fight.
Nice! Revenge 성공.
Muszę wygrać w imię wszystkich Polaków.
아, 리디아 mirror전이 보라단츠 보니까 좀 많네. 통발. One two 나락. 하단 내미지 마세요! 중단으로 내미시네 역시. 나락, 나도 중단. One two. Nice. 벽 가자. 무야호. Delay. 이거 한 다음에 꼭 두 번 자세 잡더라 사람들. 근데 그거 안 좋거든. 그렇지, 상당할 줄 알았죠 이번에? 딜캐 있는데. 아, 까비.
Round three. Fight.
막았다. 어, 헷갈려. 리디아 mirror전 너무 헷갈린다. 이지 걸려고 먼저 때려야 돼요.
Round four. Fight.
기원권! 기원권! 그렇지, 카운터. 아픈 거.
이거지 우종.
Muszę wygrać w imię wszystkich Polaków.
예, 마무리 통발 말고 기원도 돼요.
Round one.
리디아 파해법?
Fight.
나도 리디아를 잘 몰라. 내가 플레이하는 법만 알아. <laughs> 무, 야, 호 달리고 내밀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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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통발. 상단, 통발, 중단, 통발 기다리고 나락. 호슈! 모르시는 분이 오십오 연승을? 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죠. 하는 법을 안다는 거지. 상대하는 법은 나도 잘 모르겠어.
K O. Round two. Fight.
아, 앉아줬는데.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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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님? 플러스 팔이에요 이거. 모르셨죠?
K O.
아, 속도 진짜 빠르다. 근데 캐릭이 너무 빨라.
Fight.
기다려. 다 맞는구만 나. 사기쳐야겠다. 이거지, 사기쳤다.
K O.
다음 판 승급.
You win.
저한테 맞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이런 스타일을 훨씬 더 좋아하죠. 캐릭터 성능에서. 쿠니는 도망가면서 해야 되고 얘는 들어가면서 해야 돼. 그 차이. 난 들어가면서 하는 캐릭을 원래 좋아하니까 공격적으로. 하단 무야호 한 번씩 써주면 걸릴 수밖에 없다.
Round two.
어, 나는 먼저 심리 거는 게 좋아. 내가 막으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보다. 어, 막았는데 왜지? 딜게 없는데. 구두 딱 멈춰! 죄송해요.
타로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 타로링님 백 개!
무야호 물결표.
무야호 백 개 감사합니다. 무야호. 간지? 와우! 지렸다 방금.
Round three. Fight.
얘가 기상딜캐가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십일부터 십오까지 다 있어요. Thank 아, 왜 저렇게 돌아가? 풀어. 어, 형님? 어, 네, 어서오세요. 아프리카 오신 거 환영해요. 아, 후보막, 후보막. 깔끔했어. 깔끔하게 될까?
Dziękuję.
친구야.